크라운해태 라온의 장군님 백민주 선수가 일 세트를 따내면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백민주 선수의 이 세트 초구 공격. 백민주 선수의 시즌 초구 성공률은 사십칠 점 사 퍼센트, 초구 에버리지 영 점 팔구오, 초구 다득점 비율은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어, 네.
오, 키스네요.
이 배치가 좀 아무 생각 없이 보내놨을 때 키스가 좀 위험한 상황이긴 합니다. 내공이 좀 많이 올라가 있고 일목적으로 내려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은 얇은 두께로 가던가 아니면 아까 손수현 선수처럼 두껍게 키스를 빼던가 둘 중 하나로 해야 되는데,
네.
근데 절반 두께 정도 치면은 좀 아슬해 보이지만 자연스럽게 또 빠지긴 하거든요.
자, 손수현 선수 한 번 더 뱅크샷.
자, 각도가 좀 길게 뽑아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요. 어, 회전이 없게 들어갔어요.
네.
네, 지금 회전 주기가 좀 불편했었나 봅니다. 원투 쿠션 이후에 이제 정상적인 회전이라고 표현하는 두 팁 이상의 회전량이 부여가 되지 않죠, 지금.
예. 그래서 약간 샷을 날리듯 원투 이후에 조금 꺾이게끔 쳐봤는데요.
자, 두꺼운 두께로 안정적으로 보내놨는데 끝까지 굴러가야 됩니다.
짧게 가면 이것보다 더 움직여야 될 텐데, 아, 멈췄어요.
두 번에, 아, 멈췄어요.
예. 두께가 좀 잘못 맞았다는 얘기네요.
저 정도면은 일 센티미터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옆에서 그냥 한 움직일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로 안 움직입니다. 네.
아, 해보셨나 보네요. 생각만 하지 해본 적은 없는데. 이제 손수현 선수의 다시 이어지는 뱅크샷.
자, 좀 넉넉하게 보내줘야 돼요.
어,
아, 좀 넉넉한 게 좀 과하게 넉넉했나요?
예.
예상은 했었던 것 같은데, 어, 샤프트를 갈았나요?
백민주 선수는 일, 이 이닝 뒤로 돌려치기가 다 안 들어갔고, 손수현 선수는 일, 이 이닝 뱅크샷을 쓰리뱅크로 다시 시도해봤는데 또 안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배치는, 지금 배치는 참 아쉬울 것 같네요.
그렇죠. 첫 공격, 이 세트 첫 공격은 그렇다 쳐도 지금은 예, 눈에 딱 들어왔을 텐데.
그렇죠. 네. 자, 상당히 예민한 두께예요. 너무 얇거나 너무 조금만 두꺼워져도 안 되는.
어, 어, 이게 참 이렇게, 그렇죠.
어, 어, 이거 잘하면, 네.
예. 가끔 이렇게 들어가는 공이죠.
그렇죠.
예.
네. 보통 이제 스커트 현상이라고 표현을 하죠.
예.
회전력을 많이 준 상태로 쳤을 때 회전 좀 반대 방향으로 꺾이는 현상 때문에 속도가 좀 빨라지면 저렇게 항상 두께가 저렇게 파고 들어가는 얇은 두께가 맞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황급히 인사를 했고요.
상당히 또 예민한 두께. 아, 이번에는 두께감 너무 좋네요.
오, 야, 정말 잘 쳤습니다. 네.
아, 멋집니다. 어, 갑자기.
백민주 선수가 원래 이 이닝에 끝나고 자리로 돌아가서 상대를 바꾸려고 풀렀다가 손수연 선수가 너무 빨리 쳐서 그대로 다시 그냥 결합하고 나왔거든요.
네. 음, 네. 일반적으로는 상대를 잘 갈지 않아요.
네.
뭐, 카시도쿠타스 선수는 상대를 정말 많이 갈아 끼고, 뭐, 상대를 자주 갈아 끼는 선수들도 있는데, 웬만하면 샤프트를, 주 샤프트를 많이 쓰고, 네. 주- 아, 지금 저렇게 바꾸려고 하다가 빨리 다시 조이고 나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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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으면 바꾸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서.
네. 근데 그만큼 연습량이 더 많단 얘기예요.
예.
샤프트에, 양쪽 샤프트에 둘 다 적응이 돼 있다는 거는요.
그렇죠. 키스가 났지만 득점될 정도로 가까이 가진 못했습니다.
이게 그 상대의 무게, 그쵸. 상대라고도 표현하고 샤프트라고도 표현하는데, 상대 무게도 똑같이 맞추고 종류도 똑같이 맞춰도 팁도 똑같이 붙이고 다 똑같이 해도 정말 느낌이 다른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매일 똑같은 시간을 들여서 치지 않으면 이 그 브릿지 쪽에 걸리는 느낌도 다를 거고 두께도 조금 차이가 날 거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의 대부분 메인 상대, 주 상대를 많이 쓰거든요. 자, 요거 좀 넘어가네요.
아, 예.
자, 여기서부터가 좀 고비인가요?
그렇죠.
네.
일 세트 아주 씩씩하게 좋은 경기 펼쳤던 손수연 선수.
네.
자, 이 세트에서는
지금도 스트로크 느낌은 나쁘지 않은데 회전 조절을 조금 실패한 것 같고요.
네.
근데 참 그 이천 년생이면 참 그, 어, 이렇게 표현해도 되게 어린, 어린 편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젊다고 표현하면 좀 이상하고요.
젊다는 말도 괜찮고 뭐 어리다는 말도 뭐 예.
네. 근데 참 그 어린 선수답지 않게 정말 차분한 것 같아요.
아. 네.
경기 전에 얘기를 잠깐 해봐도 좀 씩씩하고 그런 점은 있지만 말, 말하는 걸 이렇게 보고 있으면 너무 차분한 느낌이에요.
예.
근데 그 점이 당구에서 진짜 중요하거든요.
차분하면서 승부근성은 활활 타오르는 그런 성격이 당구 잘 치기 딱 좋은 성격이죠.
그렇죠.
예.
네. 자, 옆돌리기인데요. 예민한 두께를 쳐야 됩니다.
네, 잘 쳤습니다.
자, 좋아요.
옆돌리기 성공. 이 공으로 이 세트 첫 득점.
옆돌리기 자-, 네, 옆돌리기 자신감이 정말 좋네요.
네, 삼십이 강 서바이벌 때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성인이 되면서 친구들과 같이 당구장을 갔다가 당구를 처음 알게 됐고 치다 보니까 대대가 있는 걸 알게 돼서 대대를 치기 시작한 지 이 년 됐을 때, 당구를 친 지 이 년 됐을 때 <laughs> LPBA 트라이아웃에 도전을 했고 그때 클럽 핸디 이십 점일 때 트라이아웃을 통과해서 LPBA 선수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손수현 선수를 바라보고 선수를 꿈꾸는 선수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요.
예.
네, 당구 동호인들이.
어, 이 공도 스핀볼로 정말 깔끔하게 처리했어요.
아, 일단 제가 느끼기엔 옆돌리기하고 횡단은 상당히 잘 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 횡단은 안 나왔지만,
네, 저번에 횡단 한 세네 개 정도 있었죠.
네.
네, 좀 쉬운 횡단 두 개 정도와 어려운 횡단 두 개 정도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년 만에 이렇게 치는 거면,
아니요, 공 친 지 이 년에 프로는 이 년.
아, 아, 네네네.
네.
다시 한번 옆돌리기. 자, 이 공은 또 어떻게 치는지 봐볼게요. 너무 얇은 두께면 키스가 있어요, 또. 적당히 두꺼운 두께로. 아, 얇게 끌어갔어요, 오히려.
와, 잘 치는데요.
<laughs> 잘 치는데요, 옆돌리기.
예.
자, 두께 실어가는 느낌보다는 살짝 임팩을 줬습니다. 아, 좋아요. 자, 비껴치기인데요. 회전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꺾여주고, 자, 여기서 키스가, 아하.
자, 아, 좀 많이 꺾였네요.
예.
두께가 좀 얇았어요. 뭐 다른 게 잘못됐다기보다는 원쿠션이 좀 깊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얇은 두께로 들어갔기 때문에 또 키스타임이 또 위험한 거고요.
예.
네.
집 근처 당구장에서 재미로 당구를 계속해서 쳐오고 있는 그런 한계 속에서도, 네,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손수현 선수.
어, 이거 키스 위험합니다.
또 손수현 선수가 이렇게 바짝 따라오자 백민주 선수도 약간 주춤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일 세트에 잠겼던 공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백민주 선수가 이 대회전 키스를 내면서 실패를 하고 공이 완벽하게 열렸어요.
네.
자, 아주 얇은 두께로만, 어, 회전을 좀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얇게 치면 됩니다. 어, 네, 얇게 잘 쳤고요.
얇게 쳐서 공을 반대편으로 보내면서 내공 득점.
네. 자, 근데 지금 이런 공들은 조금 속도 배합을 해주면 참 좋은 <laughs> 공인데,
예.
조금 아쉽네요. 근데 지금 이제 이 속도에서 속도가 한 영 점 오 정도만 줄어든다 치면 저 파란 공이 저 언저리에 서겠죠.
네. 그렇죠.
네.
그랬다면은 이 공을 처리하는데 들어갈 노력이 좀 더 적어도 됐겠고요.
네. 네. 어, 자, 그래도 일단 옆돌리기 감각이 좋아서, 자, 이 공이, 아, 좀 긴가요?
짧게 키스 피했고, 자, 자, 오, 들어갑니다.
어떻게 되나요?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꽂히면서, 네. 손수연 선수와 같이 이 경기장을 찾은 지인이 열심히 또 박수를 쳐줍니다.
자, 옆돌리기 감각이 좋아서 키스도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데, 자, 이 키스 타이밍을 알고 쳤는지 모르고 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저는 저렇게 못 칠 것 같아요.
예. 네.
네, 어, 근데 너무 깔끔하게 잘 칩니다.
이번엔 앞, 아, 앞돌리기 짧게, 네, 예.
아, 지금도 커브가 있었죠. 네.
자, 역전에 성공을 했고요. 앞서 나갑니다.
자, 지금 배치가 one bank 걸어치기가 각도가 상당히 좋아 보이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내공에 밀림으로 줘서 갈지 분리를 내서 갈지 결정을 해야 돼요. 아니면 비켜치기를 쳐도 되고요.
세이프티까지 좀 고려를 하겠죠.
자, 걸어치기인데
자, 일단 잘 들어갔네요.
잘 쳤습니다.
네. 중요한 순간에 두 점짜리 확실하게 잡아냈습니다.
자, 지금 백민주 선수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인데 잘 쳤어요.
예.
밀림을 완벽하게 형성시켜줬죠.
네. 약간은 각도 만드는 게 필요해 보이는, 아, 앞돌리기로 갔군요.
어, 잘 칩니다.
네. 오, 코너를 거의 바짝 꽂았는데 딱 들어갔습니다.
와. 네, 코너, 코너를 바짝 꽂은 것도 바짝 꽂은 거지만 저 바짝 꽂으면서 스트로크 느낌이 상당히 부드러웠어요.
예. 그렇죠.
네. 아,
바짝 꽂는데 그렇게, 예, 걱정하지 않았던 얘기잖아요.
자신, 네. 그쵸. 자신 있었다는 거죠.
네.
자,
이번엔 옆으로 좀 퍼뜨릴 필요가 있는 옆돌리기.
이런 공들은 이제 비켜치기도 괜찮은데 넣어치기나 옆돌리기가 워낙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옆돌리기, 네, 득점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사 연속 득점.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대충 이 정도로 치면 되겠지 한다기보다는 정확하게 알고 필요한 만큼만 그 뭐 당점이나 속도나 이런 걸 쓰고 있는 그런 인상을 주네요.
그렇죠. 자, 배치 상당히 어려운데요.
키스가.
네, 키스가 어려워서 어려운 거죠, 이 공은.
예.
네. 자, 확실히 저력을 보여줍니다.
네.
잘 쳐요, 백민주 선수.
백민주 선수 one bank로 출발해서 앞돌리기, 옆돌리기 넉 점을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칠 대 오로 두 점 뒤지게 된 손수연 선수의 공격. 뱅크샷을 칠 것 같기는 한데 어, 그냥 five and half로 날카롭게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네요.
아는 거 하는 게 좋습니다.
예.
모르는 길 치는 것보다는 아는 쪽으로 가는 게 확률이 좋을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부드럽게 친 거 아닌가? 아,
아, 좀 속도가 좀 평상시 속도보다 속도가 좀 많이 줄어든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저렇게 얇게 맞춰야 될 때는 생각을 조금 해보면 쓰리 쿠션에서 회전이 먹고 들어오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속도감을 좀 붙여주는 게 오히려 더 좋거든요.
조금이라도 부드럽게 들어가야, 네, 분리를 줄이려고 했는데 조금 더 앞을 쳤으면, 예.
분리가 작을까봐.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는 좀 착각이에요.
음,
음, 보통 보면은 얇게 맞추는 공들을 살살 치려고 하- 많이 하는데 얇게 맞추는 각도로 따지면은 회전량이 먹고 들어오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예. 어느 정도 꺾어줘야 되는 대회전인데, 예.
조금 덜 꺾인 것 같죠?
그래도 이 정도면 상당히 각을 어느 정도 만들어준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은 차이가 났습니다.
네.
손수연 선수의 공 코너에 박혀 있는데요.
아, 옆돌리, 돌리기지만 기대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어려운데요.
옆돌리기. 이걸 옆돌리기로 분류를 해야 하나 싶을 정도입니다.
네, 오, 근데 잘 친 것 같아요.
여기서 회전이, 어우, 예.
마지막 회전? 아, 좀 모자르네요. 자, 내공이 저렇게 붙어있는 와중에서도 참 안정적인 스트로크를 했는데요.
네.
그,
말씀하시죠.
아닙니다.
네.
당구하고는 전혀 무관한 얘기였는데, 머리를 딱 풀었을 때 느낌이 그 배우분 누굴 닮은 것 같아서.
네. 네.
네.
머리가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지, 저 경기할 때 조금씩 느슨해지다 보면은 신경이 더 많이 쓰이죠.
네.
앞머리가 앞으로 이렇게 두 갈래 나와 있었는데.
그렇죠. 자, 쓰리뱅크인데, 자, 이거, 이거는 맞아도 조금 득점되기가 참 두께로 보기 적은 상황이었어요.
네.
조금은 절반 언저리 두께를 탁 맞아줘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뱅크샷 실패하고 손수연 선수의 공격. 넣어치기인가요?
자, 넣어치기 가능하죠. 가능한데 키스가 잘, 어, 너무 꺾였어요.
오, 자, 아하.
너무 꺾였어요. 네.
파고 들었고 돌아서 키스 없이 나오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많이 짧았습니다. 선수에게 전문적으로 배운 적이 없이 이 자리까지 왔다라는 말씀을 드리면 어? 내가 좀 가르쳐보고 싶다 이런 생각하는 그 훌륭한 레슨 선생님들 또 뭐 프로 선수들도 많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럴 수도 있죠.
예.
네.
아하, 백민주 선수 넉 점 남겨놓고 계속 공타 이어집니다.
자, 그리고 한번 공이 열렸습니다.
네.
자, 뒤돌려치기가 일단은 회전력만 잘 주면 자연스럽게 긴 각도를 형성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너무 얇지 않아도 됩니다. 어, 이것도 너무 두꺼운데요. 오.
그래도 키스 안 났고, 자, 오, 여기서 키스가, 아하.
네, 여기서 친구가, 아, 노란 공은 친구가 아니네요.
네.
아, 두꺼웠어요.
여기서는 문제 없었지만, 결국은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아.
사다를 일으킵니다.
자, 그리고 백민주 선수는 여기서 리드를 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음, 손수연 선수는 당연히 쫓아가야 되는 상황이고, 자, 여기서,
오늘 좋은 공격력 보여주고 있는 옆돌리기 충분히 가능하죠.
네, 길게 치는 것도 방법이고요.
예.
네, 밀림을 이용했고, 여기서 키스 내려놓고 확실하게 키스를 뺀 이후에 진행을 시킵니다.
네. 아주 정확하네요. 네.
네, 확실히 그 이것도 아마 은어일 건데, 당구 치는 동호인 분들이라면 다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사이즈 있게 친다.
예.
네, 근데 진짜 확실하게 알고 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게 이미 몸에 다 습득이 돼 있고요.
네. 자, 지금도 키스 타이밍 잘 내려놓고 내공 자연스럽게 진행.
옆돌리기 연속해서 성공시키면서 자, 약간 위태로울 수 있는 상황을 슬기롭게 빠져나왔습니다.
네. 자, 득점 이후에 다음 배치가 옆돌리기를 직접 쳐도 되고 대회전을 치셔도 되는 상황인데, 일단은
옆돌리기 그냥 바로 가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하죠.
이게 또 그 편한 기울기가 또 아니에요.
예.
따지고 보면은 회전 조절을, 네, 지금 실패하잖아요.
근데, 네.
아,
이게 막상 딱 타석에 들었으면 그러니까 옆돌리기가 쉬운 상황이라고 표현하고 뒤돌려치기가 쉬운 상황이라고 표현하는 건 거의 대부분 절반 두께를 치는 상황들이에요.
네. 네.
절반 언저리 두께를 치는 상황들인데 지금 이 배치는 절반 두께를 못 치잖아요.
네.
얇은 두께에서 회전을 많이 주는 상황은 그만, 그나마 괜찮습니다. 근데 얇은 두께에서 회전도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공들은 대회전 초이스가 원래는 남자 선수라면은 득점으로 가면 무조건 대회전으로 갈 상황들이에요.
그렇군요.
네.
십 이닝 구 대 오. 자, 여기서 각이 네, 만들어지다 말았습니다.
아,
손수연 선수 오 이닝에 오 점을 쳤지만, 오 이닝까지 오 점을 쳤지만 그 뒤로 육, 칠, 팔, 구, 십, 오 이닝 연속 공타. 어, 샷 느낌이 뭐 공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를 떠나서 샷 순간적으로 이제 지르는 속도나 힘이나 이런 건 상당히 좋네요.
네. 아, 임팩이 상당히 좋아요.
네.
네, 짧고 간결한 임팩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 대신에 좀 놔주는 게 조금 없어서, 아, 마무리를 이렇게 짓네요.
자, 두 점 필요했는데 백민주 선수 가볍게 쓰리뱅크 성공하면서 이 세트도 수월하게 가져갔습니다. 옆돌리기 두 번 성공하고 나서 좁은 옆돌리기 한번 실패를 했지만 다음에 찾아온 기회, 이 쓰리뱅크 바로 성공을 하죠.
백민주 선수가 지금 나가면서 이렇게 V 하고 나갔는데, 그 화면에 잡혔나요?
네. 네.
<laughs>
어, 잡혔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손수연 선수가 일 세트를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게 너무나도 아깝게 되는 그런 경기로 흘러가게 됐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